안녕하세요 여러분, 엄지입니다. 오늘은 인경님이 구매하신 경매로 4만원치 구매하셨는데요. 택포 44,000원치 구매하셨고, 원래 그래서 쿠폰이 11장인데 10장을 선물 만원봉으로 바꿔서 드릴 거고요. 이렇게 요게는 도무송 5장 정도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선은 선물부터 소개해 볼게요. 일단은 요런 까미 소봉투가 들어가고요. 이번 경매 때 제가 캐릭터를 위주로 경매를 많이 했는데 거기서 까미만 구매를 안 하셔서 제가 까미를 넣어드렸어요. 이렇게 미니 까미 떡메랑 그리고 두부, 그리고 요 까미랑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미니 까미 도무송이 들어갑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해볼게요. 그러면 경매를 그냥 하나씩 소개해볼게요. 요런 모찌 소봉투 2세트, 그리고 제 모찌 떡메 2건, 그리고 요거 아린님 출처 모찌 떡메 2건이랑 그 다음에 요런 귀여운 도무송 2세트, 그리고 요것도 2세트 구매해 주셨고요. 그 다음으로는 이제 B도 구매해 주셨는데 우선은 요런 B카 떡메 2건, 그리고 요런 B포카 요것도 2건, 2세트, 그리고 요거 쏘쏘님 출처 요런 바나나 우유랑 그 다음에 초코우유 2세트씩이랑 그리고 요런 B카 3세트, 그리고 B도 3세트 구매해주셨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런 제 실 스티커 2세트랑 그리고 예쁜 요런 스노우볼 베어 떡메 3건, 그리고 요런 도무송 5세트 있고요. 그 다음에 수수 도무송 5세트, 그리고 요런 웅이 포카 5세트 구매했습니다. 그 다음에는요, 아직도 많아요. 요런 베이커리 인스 2세트, 그 다음에 매미 바다 인스 2세트, 그리고 미니 바다 떡메 2건, 그 다음에 케이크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그 다음에 이런 거, 이런 거 미니 도무송까지 2세트 구매해주셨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부 세트도 구매해주셨는데요. 두부는 일단은 제가 양도받은 요런 떡메 2건, 그리고 제 핑크 겨울 두부 떡메 2건, 그리고 요거는 이제 두부 인스죠. 요거 두 세트랑 그 다음에 두부 2세트 달걀 언니 출처고요. 이건 제 도무송 요거 2세트 신상이에요. 그 다음에 해솔이 출처 두부 2세트랑 요거는 호잉님 출처 미니 두부 떡메, 그리고 요런 미니 도무송 2세트까지 있고요. 마지막 세트입니다. 일단은 실 스티커를 또 2장 더 구매해주셨고요. 그 다음에 요런 인스, 그리고 요런 인스, 그리고 요런 키치 시리즈의 캐릭터 도무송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 야로 도무송, 그 다음에 키치 시리즈 마감용들을 하나씩 구매해주셨어요. 이렇게 있습니다. 박스가 아무래도 바꿔야 될 것 같아요. 넘쳐납니다.
이렇게 있고요. 그러면 지금까지 잉정님이 구매해주신 경매로 구매하신 4만원치 소개는 마치겠습니다. 안녕!